안녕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주린이라서 좀 고민이 하나 있어가지고 찾아왔어요. 다름이 아니라 음, 제가 가지고 있는 미국 주식이 있었거든요. 작년 구월쯤 투자했는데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지금 이십오 달러 좀 넘어갔어요. 네, 작년 제 평단은 십삼 달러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지금 팔십오 퍼센트 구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이에요. 사실 저는 총 투자액이 뭐 사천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천만 원 정도 투자했으면 비중이 꽤 큰 편이죠. 아니 근데 이게 효자 종목이라 이천만 원이 됐습니다. 일단 오이구 예쁜 놈인데, 근데 지금 저 두 번째 키우는 애가 있어요. 두 번째 키우는 애는 지금 이천만 원을 넣어놨거든요. 네, 저의 첫 번째 선택은 이 셰일가스주, 두 번째 선택은 현대미포조선, 우리나라 조선주예요. 근데 이것도 지금 평단 오만 오천 원인데 잘 올라가가지고 오만 육천 원인가? 그런데 잘 올라가서 지금 평단이 팔만 오천 원 된 상태거든요. 그래서 두 개를 첫째, 첫째 셰 옥시덴탈이랑 둘째 미포조선을 좀 비교를 해봤어요. 아, 비교를 해보니까 셰일가스는 지금 국제 상황이 세계적으로 좀 저장된 기름 창고도 많고, 특히 중국 같은 기름 저장소가 그렇게 크다 하잖아요. 그리고 우리나라 뭐 에스오일만 해도 미리 저장해놓은, 싸게 사서 저장해놓은 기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어 저기 이란이나 뭐 예전에 좀 강경파였던 트럼프 대통령이랑 다르게 이란 바이든 대통령 같으면 이란이랑 좀 화해할 좀 무드도 보이고, 오이구, 이구, 이구, 화해할 무드도 보이고, 그리고 뭐 중국에서도 원유를 이제 좀 생산하는 눈치고 하다 보니까 육, 그리고 비행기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뜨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한 제가 느끼기엔 이 년 이상은 해외여행을 좀 못 갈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별로 반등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옥시덴탈은 지금 제가 수익률이 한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, 좀 좋으면 백을 왔다 갔다 하는데, 이건 그냥 좀 파는, 팔고 지금 막 성장 중인 조선주로 좀 옮겨 담을까 생각 중이에요. 조선주도 좀 올해 드디어 좀 시작, 이제 시작했다고 보거든요. 지금 단가, 단계가 발주, 그 다음에 단가 인상, 그 다음 한 번 더 실적, 실적 공개하면서 좀 실적 좋으면은 더 올라갈 거고, 그리고 몇 년 뒤에 좀 아이엠오 규제나 좀 배에 대한 스마트십이라든가 뭐 친환경 배가 다시 만들어진다면 이게 한 단계 더 올라갈 거라 보거든요. 그럼 아직 단계가 많이 남긴 했는데 이미 발주가 몰리는 단계는 이미 끝났어요. 제가 이 타이밍에는 옮겨 담았어야 되는데 못 담았어요. 그래서 오늘 밤에 한번 딱 날 잡고 이거 옮겨 담고 이번 주 안에 현대미포조선 지금 제가 이천 받고 지금 이천 넣고 지금 삼천이백만 원이 돼 있는데, 여기 한번 옥시덴탈에서 수익을 본 이천만 원을 한번 더 넣어보려고 합니다. 저 오늘 저는 사실 주린이라 가지고 지금 한 총 투입 금액이 삼천육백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. 지금 대충. 그리고 오천대 후반 정도까지 지금 총 자본 왔거든요. 한 수익률 한 오륙십 퍼센트 사이라서. 근데 오늘 이후로는 진짜 또 수익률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. 그 연말에 일억 찍는 게 목표인데 뭐 그게 잘 될지도 모르겠고, 와, 이렇게 큰 돈을 한번 옮겨 담으려니까 지금 가슴이 심장이 벌렁벌렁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 기념 촬영은 한번 해놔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사진 찍었거든요. 지금 퇴근해가지고 와, 완전 꾸질꾸질하고 진짜 실물로 봐도 못 봐주겠는데, 제가 오늘은 아, 샤워고 뭐고 일단 이거 기념 사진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서 기념 동영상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찍었어요. 예, 뭐 제가 유튜브에 그냥 재미로 제 거 기억을 남기기 위해서 이런 동영상을 다 옮기는데, 뭐 보시고 제 꼬질꼬질한 모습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냥 제 기억 남기는 거니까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, 제 뒤가 좀 구려도 여기 이제 기숙사예요. 저도 주식 잘 돼서 제 집도 자그마한 집 구하고 하면 <laughs> 그래도 이보다는 덜 꼬질꼬질하게 살 거니까 예쁘게 많이 봐주세요. 저 좀 먹방 많이 찍고 그리고 노래하고 그러려고 유튜브 한 건데 투자 얘기를 하니까 조금 어색하긴 하네요. 음, 다 같이 성투합시다. 아!